소개팅남의 프사를 보면 그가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다. 그는 참 기술이 좋다. 포토샵 기술. 얘 맞아? 딴 놈이 대타로 나온 거 아니고?
Stop. 이렇게. 와. 이렇게. 이거 좋아요.
에? 어. 난 이걸 또 찍어주고 있다. 아. 난 아저씨 같은 남자도 싫지만
이레 씨, 대머리가 연애하면 안 되는 이유 뭘까요? 헤어 나올 수가 없어서. <laughs>
아재 개그는 더 싫다. 이거 하러 나온 거다. 여자 만나러 나온 거 아니다.
음.
건실한 영업맨처럼 보이는 이 남자는
조건이 훨씬 좋아지셨어요.
나한테도 영업을 한다.
종신보험 미리미리 하셔야지. 나중 가면 유료는 올라오고 막상 자식들한테 물려줄.
와우, 종신보험? 나 죽으면 네가 돈 타게? 재테크냐?
빠졌네요.
엄마의 등쌀에 못 이겨 나온 소개팅에서 괜찮은 사람이 나오는 일은, 그런 일은 절대, 전혀, 완전 일어나지 않는다.
커피 나왔습니다.
그러던 어느 날 생각지 못한 사람이 나타났다.
커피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뭐 어디 다치신 데는
아, 어떡해.
조심 좀 하시지 그랬어요.
아, 조심은 그쪽이 하셨어야죠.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아니, 그쪽에 지금 제가 오는 거 못 보고 확 돌리셔서 그런 거잖아요.
그럼 지금 저 때문이라는 거예요? 어떡하실 거예요? 나 지금 소개팅 해야 되는데. 아, 진짜 미...
아, 이렇게 된 거는 나도 좀 안타깝게 생각해요. 이레 누나.
저 아세요?
저 성훈이에요.
최성훈! 야, 성훈아!
오랜만에.
야, 너 진짜 오랜만이다. 야, 너 이것 좀 벗어봐봐.
에?
나 소개팅 해야 된다니까?
아니, 이걸, 이걸요?
네. 멀리 오셨어요.
이레 씨, 기획안 초안 잘 되고 있지?
네, 마감 맞추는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
교보문고 이벤트는?
그것도 미팅 날짜 잡았고요.
서 작가는 또 잠수탔다며. 아니, 도대체 왜 편집자가 관리를 제대로 못하실까? 어?
그거는 팀장님이... 그래서 제가 서 작가는 연장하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씀드렸잖아요.
자기가 언제? 뭐가 됐든 이미 대형 사고야, 이건. 이번 주 내로 자기가 무조건 해결해.
아니, 전화 끄고 잠수 탄 사람을 어떻게 찾아요, 팀장님. 아, 오래 기다렸어?
아니요. 그냥 먼저 와서 한잔하고 있었어요. 아니, 무슨 일 있었어요?
늦었으니까 진도 맞춰야지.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은 것도 좀 있고. 아, 잘 입었어, 덕분에.
아니, 도움이 됐다니까 다행이네요.
너 내가 못 알아봤다고 막 삐지고 그러는 거 아니지? 너가 너무 많이 바뀌었어. 중학생 꼬맹이가, 와, 너 진짜 많이 컸다. 나는 출판사 다녀. 책 좀 줄까?
좋죠.
너는 무슨 예술계통 쪽이라니? 스타일이 회사원은 아니야.
그냥,
놀아? 백수?
그냥 쉬고 있어요.
교회는 다녀?
그래, 지금 안 다니죠.
우리 한 십 년 만에 만난 건가? 진짜 오랜만이다. 짠?
아, 아, 그 아까 소개팅 잘했어요?
꽝이었지.
왜요? 멀쩡해 보이던데.
내가 소개팅할 때 상대방 프로필을 좀 보거든? 근데 이번엔 프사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좀 괜찮다 싶었거든? 근데 이 새끼가 진짜 다른 것도 너무 없어.
집이요? 월세 살죠. 청약통장 없는데요. 주말에요? 그냥.
뭐 집도 없고, 뭐 취미도 없고, 비전도 없고, 아무것도 없어, 그냥. 그냥 무소유야, 무소유. 근데 마누라는 왜 갖고 싶은 거지?
야! 너는 소개팅할 때 옷을 훈술근하게 입고 가면 어떡하니?
어, 엄마, 그걸 누가...
누구긴 주선해준 상철 엄마가 한 소리 하시더라. 예의를 갖춰야 될 거 아니니.
아, 나 무서워. 이 새끼 고자질러. 엄마, 그거 커피 쏟아서 옷에 뭐가 묻어서 어쩔 수가 없었어.
그러면 여벌 옷을 준비했어야지. 벌써 올해도 반 다 지나갔다. 너 또 한 살 먹는 거라고.
네.
어, 내만 하지 말고. 너 제대로 하고 있는 거니? 응? 선 보는 거?
하고 있지.
노력을 해야지, 노력을. 이래야 엄마가 어떤 상태고 어떤 마음인지 다 알잖아. 약속 날짜 얼마 안 남았다.
아, 아.